만, 전, 지, 책. 관도대전 당시 조조의 군대는 3만 명에 불과했지만 상대인 원소의 군대는 10만 명에 달했습니다. 조조는 초기 전투에서 원소군의 명장인 안량과 문추를 처치하며 기세를 올렸으나 병력의 열세로 수세에 몰려 있었습니다. 한편 원소는 유표에게 도움을 요청했으나 유표는 형주에서 대군을 거느리고도 우유부단한 태도로 어느 편도 돕지 않고 상황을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이를 보다 못한 한순과 유선이 유표를 설득했습니다. 조조는 원소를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그 후에는 우리를 공격할 것입니다. 지금처럼 관망만 한다면 양쪽 모두의 원한을 사게 됩니다. 강력한 조조를 따르는 것이 가장 안전한 만전지책입니다. 하지만 유표는 끝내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결국 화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만전지책은 실수 없이 가장 안전한 계책을 뜻하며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고 적절히 행동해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